십여 명이 달라붙었습니다. 젊은 사람들이 십여 명이 달라붙어서 앉아있는 대통령을 양쪽에서 팔을 끼고 다리를 붙잡고 그대로 들어서 차량으로 탑승시키려고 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완강하게 거부를 하시니까 다시 한번 앉아있는 의자 통째, 의자 자체를, 의자를 들고 그 의자에 앉아있는 대통령님을 같이 들어가지고 같이 또 옮기려고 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의자가 뒤로 확 빼졌고 대통령이 땅바닥에 철석 바닥에 떨어지는 그런 사태까지 발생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허리를 의자 다리에 부딪히기도 하셨고 또 팔을 너무, 너무나 세게 잡아당겨가지고 어, 팔이 빠질 것 같다고 좀 제발 좀 놔달라고 부탁을 해서 겨우 강제력을 해서 조금씩 벗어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은 안 된다, 이렇게 집행해서는 안 된다, 이 모든 것들이 불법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지만은 계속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계속 강제 집행을 했고 여덟 시부터 시작해서 특검 얘기했듯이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이런 행위가 계속 지속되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변호인들이 이 행위에 대해서 불법임을 명백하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거기에 참여한 특검이나 그다음에 구치소 측 관계자들은 저희 변호인들을 나가라고 요구를 했습니다. 어떻게 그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 당연히 변호인이 입회를 해야 되고 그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변호인들아 나가랍니다. 예. 그래서 저희는 당연히 거부를 했습니다. 그 점에 대해서. 예. 그다음에 변호인들이 이 불법적인 체포영장 집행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것조차도 말을 못하게끔 계속 말을 하지 못하게 하고, 그다음에 말을 하게 되면은 공무집행 방해로 처벌하겠다라고 협박하고 이런 과정들이 계속 되풀이됐습니다. 이게 무법천지에 우리나라의 그 적법한 이 법치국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좀 어이없고 그 과정을 지켜봤기 때문에 어, 도저히 묵과하고 간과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. 어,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아까 넘어지기도 하시고 그랬다지 않습니까? 의자에서 떨어지고, 그래서 그 다리에 부딪힌 털이라든지 그다음에 팔을 잡아당겨가지고 팔에 염좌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계속 통증을 좀 호소하셔가지고 급하게 제가 예, 예, 그 교도관에게 얘기해서 어, 진료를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, 저희가 접견이 끝난 다음에 열한 시쯤에 의무실로 진료를 받으러 들어가셨습니다. 건국 이후에 이런 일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어떻게 구속된 피의자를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팔다리를 잡고 다리를 들어서 끌어내려고 하는 이 시도 자체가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입니다. 이 사태의 심각성 때문에 저희가 기자회견을 자청하게 된 것입니다. 이 점에 대해서 이 과정에서 일어난 모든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관련자들에서는 반드시 응벌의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.